겨울이 되면 날씨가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고 감기나 독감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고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겨울철 건강을 책임지는 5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음식, 생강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온을 높여줍니다. 겨울철 손발이 자주 차가운 분들에게 특히 좋으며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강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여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생강은 소화 기능도 도와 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메스꺼울 때 생강차를 마시면 편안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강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강차로 따뜻하게 마시는 것은 기본이고 꿀과 함께 절여두고 차로 마시면 목 건강에도 좋습니다. 요리에 살짝 곁들이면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생강을 갈아서 따뜻한 물에 타 마시거나 생강즙을 사용해 드레싱을 만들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생강은 김치나 반찬을 만들 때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단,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생강은 따뜻한 성질이 있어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유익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 마늘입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로 불릴 만큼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마늘을 섭취하면 감기와 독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은 체내에서 강력한 면역 작용을 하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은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을 자주 겪는 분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겨울철에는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서 근육이 쉽게 경직되거나 피로해질 수 있는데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근육과 관절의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늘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노화 방지에도 기여하며 세포 손상을 억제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알리신 성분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강한 향과 자극적인 맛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구워서 먹거나 절이거나 요리에 넣어 드시면 훨씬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마늘을 꿀에 절여두고 하루 한 스푼씩 먹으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늘 기름을 만들어 요리에 활용하면 풍미를 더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고 요리할 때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23쪽 정도가 적당하며 과다 섭취할 경우 속이 쓰리거나 복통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 음식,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피부 건강과 시력 보호에도 좋습니다. 겨울철 차가운 바람으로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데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보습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단호박죽이나 구워서 간식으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단호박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고혈압이 걱정되는 중장년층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단호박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 방지에도 기여합니다. 이 때문에 겨울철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단호박을 활용한 요리는 다양합니다. 단호박죽, 찜, 구이, 샐러드, 수프 등으로 즐길 수 있으며 특히 단맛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와 설탕을 적게 넣고도 건강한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견과류나 꿀을 곁들이면 풍미를 더할 수 있고 영양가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단호박을 섭취할 때는 껍질까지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단호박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단호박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하루 적당량을 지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10만 150 정도가 적당하며 다양한 조리법으로 섭취하면 겨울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음식, 견과류입니다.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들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 아몬드, 캐슈넛 등은 좋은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견과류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촉진하고 기억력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견과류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겨울철 간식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호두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하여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좋지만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를 곱게 갈아 오트밀이나 스무디에 추가하면 더욱 건강한 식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분이나 설탕이 첨가된 견과류는 피하고 되도록 생 견과류나 구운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관리하는 분들에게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을 공급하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일부 견과류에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처음 먹는 경우에는 소량씩 섭취하며 몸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2530 정도이며 꾸준히 섭취하면 겨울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 무입니다. 무는 겨울철 감기 예방에 좋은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무에는 비타민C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여주고 기관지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무의 매운맛을 내는 이소시아네이트 성분은 항균 작용을 하여 감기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는 소화 기능을 돕는 효소가 많아 겨울철 속이 더부룩할 때 섭취하면 소화에도 좋습니다. 무생채, 무국, 깍두기 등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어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는 수분 함량이 높아 몸속 수분을 보충하는 데에도 유익합니다. 겨울철에는 실내 난방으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는데 무를 꾸준히 섭취하면 수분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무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좋은 식품입니다. 무를 섭취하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생으로 채를 썰어 무생채를 만들어 먹으면 아삭한 식감과 함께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고 따뜻한 국물 요리에 넣으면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특히 무를 갈아서 꿀과 함께 먹으면 목 건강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며 기침이나 가래가 있을 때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에 자주 먹는 동치미 역시 무를 활용한 건강 음식 중 하나로 소화에도 좋고 입맛을 돋우는 데 유용합니다. 무는 저칼로리 식품이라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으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면역력이 약해지기 쉬운 노년층이나 아이들에게 좋은 음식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위가 약한 분들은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속이 쓰릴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시도해보며 겨울철 건강을 지켜보세요. 겨울철 건강을 지키는 5가지 음식, 생강, 마늘, 단호박, 견과류, 무를 기억하세요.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감기 예방은 물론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